다운타운, 올드타운 마켓인데 사람이 바글바글하네요. 오토바이도 가득 차 있고 사람도 많고 벌써 장 봐가지고 현지인들은 이런 시간에 장 봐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시나 봐요. 저희 이제 썽태우 타고 오늘은 원래 나이안 비치 가려고 했다가 썽태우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갑자기 카밀라 비치 쪽 가는 썽태우를 탔어요. 카밀라 비치 어떤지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스린 비치를 지나서 카밀라 비치로 가고 있습니다. 스린 비치도 되게 이쁘네요. 아, 이런데 리조트 되게 view가 좋겠다. 와. 카밀라 비치 완전 산 꼭대기까지 올라갔어요. 카밀라 비치에 왔어요. 어제 그 카론 비치에 비하면 이 카밀라 비치 진짜 조용하네요. 파도 소리 좋고. 우와. 여기 파도가 생각보다 세요. <laughs>
잔잔해 보이는데 엄청 세네.
잔잔해 보이는데 파도가 셉니다.
갑자기 물이 밀려 들어와.
여기서 저렇게 보드를 타는 이유가 있네요. 와.
우와.
갑시다.
와.
파도가 너무 세.
으아.
헐. 방금 봤어.
가방 괜찮겠지? 여기 카말라 비치는 이런 야자수가 되게 높고 이쁘게 나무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낚시하시는 현지 주민분들이 많이 보이네요, 여기는. 우와. 여기가 카론이나 빠통비치 이런 데 비하면 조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왔는데 조용하고 서양인들만 가끔씩 조금 보이고 아니면 현지인들이 와서 막 낚시하고 있고 그런 분위기네요. 근데 조용하게 놀고 싶으면 여기 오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정말 초록초록합니다. 파도 소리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여기는 해변 따라서, 카밀라 비치 해변 따라서 이렇게 상가들이 있어요. 식당도 있고 상가도 있고.
네. 비치 나와서 저기 비치 옮겨 가려고 하는데 저렇게 말을 타고 가시는 분이 있네요.
어, 완전 신기해. 우와, 말타기 체험이 있나 보다, 여기.
아, 그렇구나. 승마 체험하는 거구나.
어,
아, 여기 바로 맞은편에는 센트럴, 푸켓 센트럴이 있고요. 그 맞은편에는 여기 푸켓에서 제일 오래되고 규모가 큰 쇼핑몰인 정실론 쇼핑몰이 있어요. 여기 안에 보니까 빅시도 있고 뭐 스타벅스, 버거킹, 뭐 커피숍도 밥집도 그렇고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푸켓을 오는 게 이런 인프라가 잘 돼 있어서 그런 것도 하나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 여기가 그 유명한 방나 워킹 스트리트입니다. 여기가 방나 시장인가 봐요. 그리고 방나 마켓도 보이고, 와, 여기 클럽들이 엄청 많아요.
어, 장난 아니야.
이 길이
클럽 진짜 많다.
밤이 되면 엄청 화려해지는
이비자 클럽, 뭐, 다 뭐, 클럽이구나.
이래서 밤에 여기가 유흥의 거리로 바뀌나 보네요. 저기 이비자가 있죠, 이비자. 이비자 푸켓. 방나 워킹 스트리트. 방나 로드입니다, 여기가. 밤이 되면 화려하게 변모하는 방나 로드예요. 클럽이 많은 이유가 있네요. 바도 많고 클럽도 많고.
여기가 다 방나 시장인가 봐요. 밤이 되면 여기가 다 야시장으로 바뀌나 봐요. 바들도 많고 바가 진짜 많아요. 클럽뿐만 아니라 양쪽으로 다. 끄라비는 정말 비교가 안 되네요. 조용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끄라비 가시면 될 것 같고, 신나게 즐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음주 가무를 즐기시는 분들은 여기 푸켓으로 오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beach도 아니고 빠통비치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즐겁게 노시려면. 일단 사람이 많고 이런 유흥시설들도 많지만 맥도날드, 스타벅스, 그리고 대형 쇼핑몰, 인프라가 좋아서 가까이에 다 있으니까 사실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다트 하는 데도 많네요. 다트 하는 데도 많고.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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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드디어 오늘 빠통비치에 왔어요.
Bangla Boxing Stadium.
그 유명한 명소, 태국의 가장 유명한 beach, 빠통비치에 드디어 왔습니다.
Bangla Boxing Stadium. Start 9 p.m. Start 9 p.m.
도착했어요. 와, 와,
Be the best of the best. Be the champ of the champ.
사람들이 빠통비치, 빠통비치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와,
One shoot.
와, 뭐 할래?
This one, this one. 안녕. This one.
아, <laughs>
Ah. Okay.
See you later, later.
Looking.
Wow. 와, 여기.
카론비치, 파타비치, 빠통비치, 카말라비치 전부 다 각각의 나름의 매력이 있어요. 푸켓에 있는 beach들은 다 가볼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다 각각의 나름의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한 번 더 가셔. 와.
<laughs> 정말 예쁩니다. 여기 되게 각종 스포츠를 하는데 활기가 넘치네요. 어제 까론비치랑 빠통비치는 활기가 되게 넘치고 아침에 갔던 카멜라비치는 되게 조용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활기 넘치는 해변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저기서 놀고 있습니다. 아, 남편이 안 보이네요. 저기서 놀고 있는데 저렇게 해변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몰랐어요. 아무래도 저희는 수영을 배워야 할 것 같아요. 수영 배워서 푸켓에 와서 서핑도 타고 수영도 다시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의 버킷리스트, 수영을 꼭 배울 거예요. 정말 수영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여기 되게 천국인 것 같아요. 저는 물 공포증이 있어가지고 저기 깊이까지 못 들어가는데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와, 네, 파도풀에서 엄청 재밌게 노네요. 정말 파도 밀려올 때마다 그 에버랜드 <laughs> 그 파도에서 노는 것처럼 놀아요. 저희 남편 되게 신나하네요. 참 신기합니다. 40대 중반에도 저런 모습이 있다니. 저렇게 재밌게 노는 걸 진작 데리고 올 걸 그랬어요. 저희도 부부 수영 배워서 앞으로 전 세계 수영할 수 있는 그런 바다 다 다니고 서핑 다니고 이래야겠어요. 인생을 즐겁게.
와, 빠통비치 해변입니다. 빠통비치 해변. 저희는 놀다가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배터리 충전도 할 겸 잠시 더위도 피할 겸 해서 여기 바로 비치 앞에 있는 칸스하우스 카페 한번 가보려고요. 빠통비치가 있고 빠통비치 앞에 이렇게 바로 카페가 있습니다.
저희 빠통비치 바로 앞에 있는 맥도날드 왔어요. 아까 거기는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가려던 원래 가려던 카페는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에어컨도 되고 충전도 되는데 시원한 데를 또 찾아보다 보니까 바로 앞에 맥도날드 있네요. 와우, 사이즈가 엄청 커요.
그치. 우리나라에서 못 보던 <laughs> 사이즈야.
우리나라 확실히 여기 사람들이 많이 먹나 봐요.
아, 외국인들이 많이 먹잖아.
기본적으로 이 프렌치 프라이도 우리나라 거 프렌치 프라이의 2배 크기? 2.5배 정도 되는 것 같고, 콜라도 사이즈가 와, 두 사람 두 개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장난 아니야.
하나만 해도 충분합니다. 와, 사이즈가 달라요. 비싼 게 아니네요. 받아보고 나니까. 와, 양 보세요. 세트 두 개 시켰으면 다 못 먹을 뻔했어요. 이게 세트 하나에 버거 추가한 건데 이렇게 양이 많아요. 320바트, 우리나라 돈으로 만 한 3, 4천 원 정도 되는데 거의 세트 두 개 시킨 양인 것 같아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 먹고 왔는데 물이 이만큼이 빠져 있어요, 지금. 이만큼이 빠져 있어서 해변이 저 안쪽부터 저 안쪽으로 이렇게 썰물이 된 거예요. 너무 신기하다. 여기도 되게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럽고, 아깐 저쪽 끝까지였는데 지금은 너무 신기하다. 완전 신기, 완전 신기. 와. 아까 저쪽 끝에서 놀았거든요. 저쪽 끝에서 놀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밀물이 돼가지고 바다가 저 끝까지 걸어갈 수 있게 됐어요. 한낮이라. 너무 재밌네요. <laughs> 수영을 꼭 배워야겠어요. 와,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연인들이 손잡고 들어가네요. <laughs> 손 흔들어 주신다. <laughs> 나한테 흔들어 주신 걸까? 아니면, 와, 저기 패러세일링도 날고 있어요. 와, 점점 가까이 오네요. 와, 장렬하는 태양 아래서 패러세일링을 하고 있네요. 아, 신기하다. <laughs> 와, 물이 되게 따뜻해요. 물이 엄청 뜨거워서 뜨거운 열기를 받아서 엄청 따뜻해요. 너무 신기해. 재밌다. 아, 수영만 잘했어도 저기 가서 놀 텐데. 안타깝습니다. 물이 저만큼 걸어가야 돼요. 물이 이만큼이나 많이 빠진 거예요. 도대체 몇 미터나 빠진 거지? 와, 와, 저 파도 안으로 막 들어가서 저도 수영하고 싶어요. 와, 너무 신기해. 재밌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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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햇볕에 막 반짝반짝반짝반짝 바다가 빛나요. 너무 예뻐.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조금 더 깊이까지 들어가 볼게요. 아, 물이 밀려옵니다. 파도가 밀려와요. 으쌰. 또 밀려옵니다. 으쌰. 물이 그렇게 깊지 않아서 재밌어요. 수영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와서 놀기에 충분합니다. 와, 큰 놈이 옵니다. 큰 놈, 큰 놈. 아, 더 큰 놈이 옵니다. 더 큰 놈, 더 큰 놈. 좋아요, 좋아. 아, 더 큰 아이가 몰려옵니다. 더 큰 아이가 몰려옵니다. 진짜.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 온다, 온다, 온다. 아, 조금 더 세야 돼요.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네이버에서 빠통비치가 1위인지 알 것 같아요. 정말 놀기 좋습니다.
나 물을 되게 좋아해.
<laughs> 자, 도전. 저희 아내가 수영을 못해서 무서워서 잘 못 들어가는데 여기는 수영 못해도 물이 그렇게 깊지가 않아서 놀 수가 있어요. 계속 밖에서만 사진 찍길래 들어가서 놀고 오라고 얘기했어요. 화이팅! 우리 여보 화이팅! 할 수 있다! 더 깊이 들어가 봐요. 거기 놀기에 너무 낮아. 더 들어가도 돼. 용기를 내고 있어요. 조금씩 더 깊이 가고 있어요. 그래, 잘하고 있어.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가면 돼. 잘하고 있어. 큰 파도도 겪어보면 무섭지 않아. 할 수 있어. 그래, 잘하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그래, 좀만 더, 좀만 더, 화이팅. 이게 빠통 해전교차로.
아, 여기서 한번 서나 보다.
빠통비치 안녕.
안녕, 즐거웠어.
비치 안녕. 잘 놀고 무사히 오늘도 다운타운 앵버스를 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을 잘 안 지키니까 이 썽태우 버스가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냥 지도상에 나오는 위치에 가서 기다리시면 막차 시간 이후만 아니면 차가 오니까 그냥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저희는 불안했는데 어차피 옵니다. 빠통비치에서 여기까지 무사히 잘 왔습니다. 요 버스 파란색 썽태우처럼 생긴 버스 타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긴 버스 타고 가시면 됩니다. 빠통비치부터 올드타운까지 왔다 갔다 40바트밖에 안 해요, 인당. 이거 타고 이동하시면 됩니다. 택시는 몇백 바트 부르거든요. 근데 이거 타시면 쉽게 올드타운까지 오가실 수 있습니다. 올드타운 마켓이 드디어 문을 열었네요. 올드타운 Sunday 마켓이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와, 이 길이 이렇게 다 막혀 있네요.
All I want, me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